본격 농촌 살아보기 프로젝트 고향 생각!
아!
다들 잘 주무셨어요?
네!
아니, 오늘 이틀째 아침을 맞았는데 밤사이 어떠셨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laughs> 와, 저는 말이에요. 어제 그냥 물에 그렇게 딱 두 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아니 나이는 못 속이더라고요. <laughs> 아니 밤새도록 목이 퉁퉁 부어가지고 혼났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아침 딱 되니까 목이 그냥 뿡 뚫리는 거예요. 공기가 그만큼 좋다 보니까.
아이고, 나이도 못 속이고 공기도 못 속이고. <laughs> 우리 수빈 씨는요?
네, 저도 정말 공기도 상쾌하고 정말 잘 잤어요. 특히 어제 밤하늘의 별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보셨어요?
별빛이 내린다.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아, 근데 신나, 너무 신나.
네.
나도 모르게 막 따라하게 돼.
아재 스타일.
아, 저는요, 이곳 무회마을에서 이틀째 아침인데 어제보다 오늘이 더 아름답고요. 시선이 머무는 곳마다 그냥 한 폭의 그림이 따로 없습니다.
와.
이렇게 상쾌하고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에서 저희가 뭘 하면 될까요?
이장님이 들어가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장님, 저희가 뭘 하면 될까요?
예. 아, 이왕 오셨으니까 낙엽 한번 쓸어주세요.
네. 저희가 낙엽을 쓰면 뭐 이렇게 알바비 주시나요?
아, 그러면 이제 하는 거 박아서 드려야죠.
아, 저 이거 다 청소했는데 알바비 안 주시면 여기 들어 누울 거예요.
아니, 아니요. 왜냐면은 검사를 해서 농땡이 치고 있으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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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드리고
네.
네.
잘하면 드리겠습니다.
아우, 야, 알바비를, 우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네.
예.
말끔하게 해놓을 테니까요.
네.
예.
나중에 오셔서 알바비 꼭 주세요.
예, 예. 예, 약속대로 하겠습니다.
예!
예! 야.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낙엽을 쓸어야 될 텐데 그냥 뭐 오늘은 게임 같은 거 안 하고 그냥 저희가 줍기나 쓸기나 하면 되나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옆에 보시면 지금 도구가 있는데요. 예, 우리 낙엽 멀리 던지기 대회를 해서 1등은 갈쿠리, 2등은 빗자루, 3등은 맨손. 예, 그래서 장갑 정도는 준비해 드렸거든요.
아이고, 인심 고마우십니다.
아유, 아이고, 뭘 잡아도 그럼, 오케이, 가서.
본게임.
그러면, 안 돼. 반대로 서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시동 게임.
동기.
자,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이제 운이야, 운은 진짜 바람이 운다. 바람 안 불 때까지 잠깐.
아, 한 명씩 자.
아니, 한 명씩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철오빠부터 던져주세요.
예. 아, 왜 나부터 하라 그래요?
그럼 저부터 할까요?
먼저 하세요.
아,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저부터.
어? 이거 사기 아니에요?
왜요?
아, 이건 아니지. 반칙이지.
왜요?
가만있어 봐. 아, 이렇게 나갈 수가 없죠.
아니,
어떻게 낙엽이 그냥 가고 뭐 돌에
아니, 낙엽이 몇 개예요, 저게 지금.
지금 하나예요. 아니, 잠깐만요.
낙엽이.
피디님, 확인해보세요. 네, 하나 맞아요. 무슨 말씀이신 거? 제가 낙엽을 잘 골랐어요. 아니, 피디님 인정하셨잖아요. 저 하나예요.
진짜?
우리 수빈 씨 하나, 둘, 셋, 셋.
둘.
아, 이상이 아릿하게 우리 수빈 씨 할 때만 바람이 많이 부네요. <laughs> 자, 우리 대망의 철오빠.
하나.
둘, 셋. 에이, 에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와. 아니, 근데 나한테 바람이 분가 왜 그러지?
진짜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제가 우겼죠. 살짝 의심을 하길래 제가 우겼죠. 결과는 제가 이겼습니다. 뭐 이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장꾀를 부렸든 아니든 어찌됐든 좋습니다. 삼남매가 오늘 깨끗하게 청소해야 할 이곳. 옥천군 청성면 일대 두레 공동체에서 운영하는 농촌 체험관인데요. 아름아름 입소문을 타고 꽤 많은 손님들이 찾아온다니까 구석구석 깨끗하게 치우자고요.
오라버니!
어제는 마늘 심느라고 아주 허리가 그렇게 아프더니 오늘은 또 낙엽을 또 이게 손으로 또 쓰네. 아이고.
한바탕 웃고 즐기고 난 후 다시금 심기일전. 빗자루를 집어든 삼남매.
어?
언제 그렇게 신났었냐는 듯 다들 말 한마디도 안 하고 묵묵히 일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어느새 군데군데 낙엽이 수북하게 쌓여갑니다. 역시 놀기도 잘 놀고 일도 잘하고 못하는 게 없는 삼남매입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어요.
야, 그래도 어쩜 이렇게 깨끗해졌어.
아유, 말끔해졌어요. 아, 진짜
깔끔해요.
와.
뿌듯하다.
네.
<laughs> 아니, 그나저나 네, 저희 아르바이트 끝났는데 알바비 안 주시나요?
야, 아르바이트, 야, 좋아요.
와, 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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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돈 다시 줘보세요.
왜요?
왜냐면 저희가 할머니한테 갈 텐데 요걸로 돈으로, 알바한 돈으로 저희가 선물 하나 사다 드리죠. 너무 좋잖아요, 그러면.
아, 좋은 생각이다.
그죠? 빨리 주세요. 아, 왜 이렇게 다들 아까워해요? 빨리 주세요.
오라버니! 아니!
그러면은 어제 할머님이 감사하지 않다는 말씀이세요?
어제 호박죽도 얻어주셨으면서.
마음으로 할게요. <laughs> 마음으로 안 될까요?
그럼 요거는 나중에 할머니 선물 사가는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야?
저도 껴주세요.
아, 이랬다가 저랬다가 정말 왔다 갔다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도 우리 오빠니까요.
이해하세요.
어쩜 이리도 즐거울까요? 온종일 하하호호 웃음이 끊이질 않는 무회마을. 다음은 또 어떤 즐거운 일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됩니다.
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수와.
어디 가시려고?
예, 장에 갑니다. 장에 가시는 거예요?
아버님들 요 사이에 계셔서 따뜻하시겠어요.
네.
어제 콘파트 계시니까 어떠세요?
마음이 흐뭇하죠.
아버님, 그러면 제가 여기 이렇게 앉으면요?
여기 앉으면 뭐 더 떨리지.
아, 무릎이 아프셔서 떨리는 거죠?
아, 그런가요?
무릎이 아프셔서.
아, 오늘 다들 어디 가시는 거예요? 버스 정류장에 계시길래 뭐 어디 버스 타고 어디 가세요?
장에 가려고.
장에 가요.
장에도 가고 보건소도 들리고 이러려고요.
아, 보건소는 왜 가시는 거예요?
아, 혈압약 타야죠.
혈압약.
혈압 있으시구나.
혈압 있으시구나.
그럼 오늘 장날이에요?
진짜.
예.
아니요.
오늘 장날이에요?
장은 27일 날.
그럼 오늘 장도 안 쓰는데 시장 가서 뭐 사시게요?
아유, 생선국수 먹어야죠, 가서. 생선국수 사 먹으려고.
생선국수요?
국수요?
생선국수가 있어요?
네, 여기 가면 있어요, 어죽이라고.
맛있겠다.
생선국수. 아, 민물국수 먹으면 말이요.
예.
장어 들어가봐요, 힘이 펄펄 나고.
어이구!
아, 갈아가지고. 아이고, 뜨거워.
야.
아, 뜨거워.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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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그러면 생선국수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어머님들 모시고 이렇게 간단 말이에요.
예.
그럼 돈은 누가 내요?
내가 내야지, 뭐 남자가.
아, 야, 그러니까 따르시네요. <laughs> 돈을 쏘니까.
그러니까요.
어? 아니, 어머님이 있는가? 아버지 돈밖에 없대.
아버님, 혹시 아드님 며느리 있으세요, 며느리?
아야, 아들 며느리 없으면 뭐 고자지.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어떡해요.
아이고.
언니가 실수했네.
그러면 이번엔 며느리가 시부모님, 시아버님, 시어머님께 바치는 신명나는 기가 막힌 노래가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다 좋지요.
이야, 우리 강수빈 며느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박수! 어머니! 이것도 드셔보세요. 노릇노릇 굴비 한 접시. 아버님! 이것도 드셔보세요. 몸에 좋은 보약 한 사발. 나는 농부 며느리가 될 거예요. 부모님 모시고 잘 살 거예요.
버스 기다리는 시간마저 유쾌하게 보내고 마침내 도착한 면소재지 장터. 장날이 아니라 좀 아쉽지만 나름 시골장의 매력이 있죠. 자, 그럼 오랜만에 시장 구경 나왔으니 일단 국수 한 그릇 먹어볼까요? 이 동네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 갖가지 민물고기 넣고 푹 고아 국수 넣고 매운 양념 더해 보글보글. 생선국수입니다.
아이고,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극찬했던 생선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얼마나 별미인가 한번 먹어봐요.
그러니까요, 옥천을 대표하는 생선국수 한번 맛을 봐야 되는데 그 전에 이 딱 두 그릇만 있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왕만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저희끼리 드시죠. 식어요. 얼른 드시죠.
언니, 나 진짜 배고파.
가만 있어요. 아니 그렇지.
아, 한 입만.
아 우리도 아니 가만 있어요.
김 나는 거 봐. 우와.
아니 그래도 먹는 거 같은 그 막.
그래, 진짜 그러지 말자. 나 진짜 배고프단 말이야.
이런 분이 아예 차라리 여기 들어오지 못하게 하죠. 왜 들어오게 해가지고 이러면 안 되죠
그거 왜 오셨어요, 진짜?
아, 나 진짜 현기증 나 막.
이거는.
왜 오셨어요?
아디요.
그러니까 왜 오셨어요?
아침 먹었어?
아, 못 먹었어. 지금 아침부터 점심까지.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게요, 추어탕하고 매운탕하고 그 합친 맛이 딱 중간 맛. 추어탕에 국수를 넣었네? 추어탕에 실수로 지나가다 국수가 빠져버렸어. 그런데 생선국수가 됐어요. 너무 맛있다, 진짜. 감칠맛이 최고예요.
이거 뭐야? 어머니! 야, 뱉어, 뱉어. 빨리 뱉어. 뱉어. 이거 아니잖아요. 어머니. 이러면 자꾸 버릇돼요. 이러면 왕을 한 의미가 없죠.
아침도 못 먹었다 그래서 그냥 조금만 먹으라
아, 언니! 아니, 먹을 때 개도
아, 야,
그랬어.
안 건드린다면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이건 너무하잖아, 진짜. 어머니. 왜냐면 그러면 열심히 게임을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한테 게임에 져서 그렇다고 얘기를 해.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정말 맛있네.
아, 진짜 너무하시네.
아, 진짜 맛있다. 아, 살도 살 것 같아. 제가 뭐 그렇게 뭐 많이 먹는 스타일은 아니지만 아침도 굶고 점심시간도 조금 지나다 보니까 이게 사람이 이렇게 예민해지더라고요. 밥을 안 먹으니까. <laughs> 나 솔직히 너무 속상했어요, 막.
먹고 싶었어요. 궁금하고. 워낙 많은 사람들이 줄도 선다고 그러고 원래 도심지에 그런 데가 좀 있잖아요. 근데 이 시골 마을에 그런 게 있고 그다음에 또
아니, 그리고 이렇게 드시고 싶으면 정정당당하게 한번 게임을 저희 어머니를 웃겨주세요. 그러면 생선국수 한 그릇 드릴게요. 네.
그래 하나 시켜줄게.
그러니까요. 어머니를 웃기면 네.
그거 한번 해봐.
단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 철 오빠는 수빈 양의 며느리를 불러주셔야 되고 우리 수빈 양은 철 오빠의 개다리춤을 추셔야 됩니다.
아, <laughs> 좋다, 좋다.
자, 좋습니다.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어머니가 웃으시면 생선국수 한 그릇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둘, 셋, 넷.
가로등 불빛이 꺼져가는 서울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짜라라 짜라. 어머니 웃으셨어! 웃으셨어! 웃으셨어!
어머니, 이것 좀 드셔보세요. 노릇노릇 그리한 접시. 아버님, 이것 좀 드셔보세요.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어머니 결정해주세요. 누구예요?
아니야, 누가 아니고 만약에 어머니께서 마음에 드셨다 하시면 저기요 생선국수 한 그릇 주세요 해주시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먹자, 저한테 그냥 우리 둘이 먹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선택해주세요. 하나, 둘, 셋.
그냥 우리 둘이 먹지 말고. <laughs> 사장님 여기 국수 한 그릇 더 주세요.
마음씨 좋은 무회마을 어머니 덕분에 병철 오라버니와 막내도 후루룩 후루룩 생선국수 맛있게 먹고
이게 겨울 보약이요.
기분 좋아진 어머니도 국수 한 그릇 뚝딱.
이게 칼슘이 어마어마한 거야.
역시 음식은 여럿이 어울려 먹어야 맛있죠.